원래 직업군인이셨잖아요. 그래도 10년이면 짧은 기간도 아니고 계속 하실 법 했을 것 같은데 갑자기 이렇게 사업을 진행하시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대관령에 3년 동안 있었는데 그때 중간에 뇌출혈이 터졌어요. 밖에 잠깐 바람 쐬러 쪼그려 앉았다가 그래가지고 수술을 하게 됐고요. 혈관이 잘못 붙은 거예요. 와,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 왜냐면 뇌압도 올라가 있고 외상도 있으니까 너무 아파가지고 아파서 기절해서 잠들고 그럴 때 생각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나 하고 싶은 거 해야겠다. 해보고 싶은 거 못 해보고 죽으면 아깝잖아요.
경기도 평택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내 캠핑장을 만들었다는 주인공을 만나러 왔다.
안녕. 이름이 코코요?
코코예요, 코코. 네, 얘 물어요.
아, 그래요?
바지 막 파티룸 이런 사장님들 되게 잘하시던데.
네. 엄청. 아, 근데 그분들은 정말 재밌게 원래 그런 이제 활동을 좀 하시다 보니까.
원래 잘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 마이크 빼고 화장실 잠깐만 갔다 와요.
네. 아, 다녀오십시오.
네네.
화장실도 가지 못하고 예약 전화를 받는 원빈 씨.
내일 저녁 8시, 8분이신가요?
많이 바쁜 듯하다.
두 개 연결해가지고 자리 잡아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약을 직접 받으시나 보네요?
네, 이거 매장 전화 제 걸로 돌려놔가지고.
아, 매장으로 가게 안 해두시고요?
네, 지금 오픈을 안 해서.
그 전에는 이제 핸드폰으로 오게 하신 거예요?
네네네. 네. 예약 전화밖에 없어서.
아, 어느 화장실 다녀오십시오.
아, 네.
<laughs>
지리실 것 같다.
잠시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셨나요?
님 정확히 가시려는 데가 어디신 거죠?
아, 저희 지금 3호점 오픈 준비 중이어서 거기 3호점 공사하러 네, 가야 돼요.
아, 어디예요, 그럼 그게?
시흥에 은계호수라고 호수공원이 있는데 거기 바로 앞에 상가 1층에 지금 오픈 준비하고 있어요.
네. 아, 직접 가서 근데 공사를 보시나 봐요.
네, 직접 봐야 돼요. 이번에 좀 인테리어 업체로 다 맡겨서 한 게 아니라 거기 가맹점주분이 직접 구하신다고 하셔가지고 근데 감리할 사람이 없어서 감리하러 가야 돼요.
네. 아,
저도 컨셉 그냥 맡겨놓고 던져버리면 편한데 그러면은 이상하게 공사하시거든요.
네. 아, 브랜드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희 매장 오픈한 지는 작년 7월에 했으니까 한 1년 2, 3개월 됐고요. 이게 1년 지나야 체인점을 만들 수가 있어가지고
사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평택에 제가 처음 온 게 이제 20살 때 왔고요. 직장 생활 하다가 중간에 한번 저기 강원도 대관령에서 3년 살았고요. 그래서 다시 여기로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업군인이었어가지고 중간에 한번 순환을 해야 돼요.
옮기셨던 이유가 있어요?
네.
그래서 대관령 갔다가 여기 한 26, 7살쯤에 다시 온 것 같아요.
직업군이시면 장교로 근무하신 거예요? 부사관으로 근무하신 거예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부사관으로 10년 하고 나왔어요.
되게 오랫동안 그래도 근무를 하셨네요. 10년 동안 하신 거면.
그쵸, 그쵸. 저 상사 이제 딱 달아야 될 때 막 진급 불원서 그런 거 쓰고 나왔거든요.
어쩌다가.
이거 차에서 찍으면 아깝지 않아요? 엄청 길어요.
아, 그래요?
네.
이거는 <laughs> 조금 이따가 풀어주세요.
<laughs> 아, 네. 아이고, 아까울 수도 있어요.
네.
진짜 너무 길어가지고.
아, 흐릿흐릿하네요.
날씨가 영 좋지 않다.
구름이 사기를 칠 때가 있어요.
어떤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공군이었잖아요.
네.
그래서 기상학을 배웠는데 고등학교 때 구름이 약간 양털 모양이다?
네.
그러니까 맑은데 좀 구름이 이렇게 동글동글동글동글동글 이렇게 돼 있다?
네.
하는 날 밤에는 흐려지면서 비가 와요.
아, 아, 비 안 온 구름은 어떻게 생겼어요, 그럼?
네, 우산 챙기셔야 돼요. 그래서 걔는 몰라요.
아, 그래요? 그래요?
비 올 것 같은 구름만 알아요.
원빈 씨도 사람이라 완벽하지 않다.
아, 이거는 뭐예요?
저 어제 집에서 만들었거든요.
네. 아,
이게 뭐냐면 박스 하나하나마다 불빛이 들어오는데 앞쪽에 반투명 아크릴로 해가지고 뭐 캠프인더시티 이런 식으로 나오는 LED 박스 소품이에요.
네. 아, 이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이런 거?
네, 그쵸, 만들죠.
주문 제작하실 만도 한데, 이거를.
너무 비싸잖아요, 사면은.
네.
그래서 그냥 만들어. 이거 5,000원이면 만들어요. 안녕하세요. 전구요?
공사 중에 무슨 일이 생긴 듯하다.
오징어 등이요? 지금 불 켜면 불 올라와요? 전구 불량 많아요? 오자마자 불량이 많다 그래가지고. 얘는 불량인 거죠 지금?
밤하늘 천장에 전구로 별을 표현했는데 전구가 말썽이란다.
아, 네. 오징어 등도 안 들어오는 거 많아요?
생각보다 다른 매장과는 좀 느낌이 다른데요?
맞죠.
네.
데크 여기 이제 안쪽에 텐트 다 들어갈 거예요.
이 위쪽에 텐트가 올라가는 거예요?
네, 여기 텐트 들어가고 앞쪽에 테이블.
네.
네, 그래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게거든요.
아,
해주시고.
서빙해서 숯불 해서 먹는 거예요?
아니요. 그냥 가스에다가 산 모양 불판에 이렇게 해주고.
음,
네, 이거 제가 어제 밤에 와서 다 달았어요.
다 다시 직접 하신 거예요?
네, 직접 달았어요. 근데 이게 길이가 지금 불규칙하잖아요.
음, 네.
기성품을 사다가 선을 다 잘라가지고 다시 조립을 해서 단 거예요.
음, 네. 네.
노가다에 50개 했어요.
아니, 왜 전역하시고서도 노가다를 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여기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여기가 108평이요. 뭐가 불량이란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면
좋은 거 아니에요?
잘 된 건데.
<laughs>
오는데 화가 나실만 하신 게 공사가 계속 미뤄지니까 저분들이 자주 나오셔야 되잖아요.
네. 음, 네. 아, 지금 화가 나신, 좀.
네, 아침부터 화나서 전화 받았어요.
아, 근데 제가 용역을 넣은 게 아닌데.
네.
간판이요? 아니요, 그 사장님이 부르셔서 한 건데 타이머 안 달았어요? 여기 바로 옆에 사무실이어서 와서 바로 달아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잔디 깔아야 돼요.
오늘 다 해야 돼요? 근데?
잔디, 예, 근데 까는데 뭐 1시간이면 다 깔아가지고.
어, 바닥인데 그래도 얼마 안 걸리나 보네요.
네네. 롤로 돼 있어서 그냥 쭉 본드 바르고 펴면 돼요.
네. 아,
어제 밤에 또 만들었던 게 이거 만들고 갔거든요.
이거예요?
네, 이거 잘했죠.
아, 이건 어디 들어가요? 이쁘다.
네, 이거는 저기 카운터 맞은편이랑 저쪽에 포토존으로 들어가요.
아,
네, 여기 안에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LED 소품 박스가 올라가고요.
네. 아, 여기 들어가는 거구나.
네.
나름 근데 인테리어 진심이신데요? 느낌이?
맞죠? 저 3년 동안 연구했는데요.
네. <laughs>
인테리어만 한 것도 아니고 공사비 낮추려고 막 전기 같은 거 다 막 공부하고 써가지고, 예, 알아야 덤탱이 안 쓴다로 시작했거든요.
네. 네. 아, 직접 다 공부하셔서? 근데 보통 이제 브랜드 기획할 때 1년 해도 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계실 텐데.
준비할 때요.
네.
맞죠? 다른 사장님들 만나면은 다 1, 2개월 만에 차리시는 분들 허다하거든요.
네. 네. 3년을 그렇게 고민하셨다는 것 자체가 좀 놀랍기는 하거든요.
맞죠? 큰 돈 들어가니까. 저 군인이었잖아요.
<laughs>
본격적으로 감리를 시작하는 원빈 씨다.
저 혹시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되게 가운데 하나만 더 찍어주실 수 있어요?
이 비프로젝트 쏘면 걸리지 않아요?
여기 위에 못 거나요? 저 철에다가 한 번만 이렇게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축 늘어지는 건가요?
그러면 저기에 다 버렸잖아요. 근데 와이어가 짧아서.
제가 한번 사다리 타고 대만 볼게요.
원빈 씨는 참지 않지.
오, 쉣.
직접 올라가시게요?
그쵸? 안녕하세요. 저희 촬영.
안녕하세요.
와요, 대볼게요.
결국 직접 올라가서 보기로 한다.
걸리네. 여기서 이만큼만 내리면 되지 않을까요? 여기다 한번 걸까요? 이렇게 걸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해볼게요. 이 정도? 여유 있게.
<laughs> 아니, 분명 본점 대표님으로 오신 건데.
에휴, 저 인력 1이에요, 인력 1. 타이머 안 해주신대요? 타이머 원래 보통 해주는데.
20만 원이래요. 하나하나씩. 아, 말 다 했다 나.
네, 보통 기본으로 다 해주세요. 이렇게 기본으로 다 해주시는데 말 안 해도. 네, 저런 상황입니다.
조명 예쁘죠? 네. 그리고 제가 어제 밤에 와서 다 달았어요.
아까 왔는데 안 계시던데?
저요? 저 어제 밤에 거의 한 12시 다 돼서 들어갔어요. 이거 다 하고.
내심 자랑하고 싶었던 원빈 씨.
이거랑 저기 밖에 있는 거 화단 있죠?
아, 뭔가 인테리어 업자분 촬영 온 것 같은데. <laughs>
아, 이 인테리어 업자가 지금 없어서 그래요.
아, 그래요?
네. 한 분 한 분 다 부르니까 지금 제가 인테리어예요, 인테리어. 저기 지금 다 만들어진 거 있잖아요. A부터 지금 Z까지 다 한 거예요.
<laughs> 아까 네.
도면도 원래 인테리어 업체에서 도면을 만들어주고 하잖아요.
네.
그거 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 도면 다 제가 만들고 전기 도면 다 만들고 건축 뭐 목공 도면 만들고 해가지고.
네. 아. 네. 아, 근데 이런 거 다 공부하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니까요. <laughs> 왜 했지?
<laughs> 아, 본인도 모르시는구나.
지금 와이어 걸 거 링 사러 가야 돼요.
네. 네. 아, 아.
이것도 왜 <laughs> 제가 사는지 모르겠는데.
네. 뭐 하시려고요?
이제 하나 갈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아무도 안 할 것 같아요. 아무도 안 하겠죠?
네.
네. 예쁘다. 예쁘죠?
네, 근데 진짜 인테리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맞죠?
네.
아, 저희 근데 맛은 더 좋아요.
<laughs> 제일 중요한 거.
예. 저 오늘은 가보겠습니다.
여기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목소리 나가는데 괜찮아요? 어제 김문정 아니야? 아니에요? 오케이.
아, 근데 여기는 층고가 더 높네요, 본점은.
네.
뭔가 루프탑 같은 느낌인 건가요? 뭔가?
네. 여긴 살짝 야외 느낌이 날 수 있죠.
여기는 몇 평이에요?
저희 116평이요.
진짜 월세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은데
2층이어서 많이 안 나와요.
얼마 정도 나오나요, 여기는?
저희 500.
웬만한 1층 상권 50평형 정도의 가격이네요.
근데 여기 한 40평 정도랑 비슷한 것 같아요.
40평 정도.
영수증 드릴까요? 버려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성인 4분 맞으실까요? 저희 편하신 자리에 앉으실게요. 12번에 손님 오셨어요. 근데 저는 사실 오늘 일을 안 해도
네. <laughs> 아, 그래요?
그냥 한가해서.
네.
바빠요? 안 바쁘죠? 안 바쁘죠? 아, 안 나온다 그랬지. 미안해요. 안 바쁘죠? 오, 네, 죄송합니다. 아, 방해밖에 안 되는구나. 아, 조용히 있어야겠다.
일할 만해요?
네. 너무 자기적이야, 질문이. <laughs> 아, 근데 원래 잘 안 떠드세요?
아니요, 저희 말 많이 해요.
아, 그래요?
많이 하는데 왜 말 안 해요?
네.
저 얘기 잘하고.
아, 그래요?
아니, 언제.
사장님이 잘해줘요? 사장님이 잘해주세요?
<laughs> 셀프.
저 방해되나요? 먹고 싶은 거 있어요?
결국 큰 실수를 하고 만다.
비싼 거 고르세요, 비싼 거. 지금 영상에 담아버리게.
5초, 5, 4, 3. 아구찜? 아구찜?
아웃백이라고.
아웃백? 아구찜?
<laughs> 영상에 꼭 넣을게요, 아웃백.
크크.
<laughs> 알바노라뇨. 아, 뭘 그렇게 해요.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아웃백.
아웃백.
아웃백 차리시죠, 하나. 저 이거 보여드릴까요? 4,800 정도 나오고요. 5천만 원 팔았다 치면은 순수익률 한 40% 정도 네, 나오는 매장이에요. 거짓말로 막 40% 나온다는 매장이 아니라 진짜 나와요.
고깃집에 50평형만 돼도 사실 손익분기점이 되게 기준이 높아지잖아요.
네네.
지금 매출을 보면은 낮은 편인데도 마진율이 40%가 나온다? 되게 의아하긴 해요.
그렇죠.
네.
보면은 평균 판매가 10만 원 이상이잖아요. 테이블 평균가예요, 이게.
네.
근데 이것도 위에 424도 3,000원짜리 과자들 포함해서 11만 원인 거예요. 실제 판매 평균, 테이블당 평균가는 15만 원인 거죠. 왜냐면 얘네 1,000원짜리들까지 포함된 거니까.
아, 1,000원짜리를 했으니까, 네.
네. 한 테이블에서 오래 많이 드시니까 마진율이 높아지는 거죠. 인건비가 테이블이 적으니까 일단 적게 들고요. 전기공사 같은 거를 지금 배전함이 저희가 3개 호실을 합친 거여서 배전함이 3개인데 그 전기 증설을 되게 잘 나눠서 했어요.
네. 네.
근데 여기 전기세가 한 달에 100만 원도 안 들어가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 한여름에는 많이 들어가는데 유지비가 많이 안 들죠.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 저는 그래서 처음 창업할 때 다 그 정도 나오는 줄 알았어요.
원래는요?
네, 원래는.
아, 이렇게 생각하셨던 대로 나오시는 줄 알았어요?
그쵸, 그쵸.
텐트도 다 하는 거죠?
네. 텐트가 12개 있고요. 보통 보시면은 저희 가족 단위 상권이어서 애들 텐트 들어가서 놀고 부모님들은 밖에서 식사하시는.
평수 대비 되게 넓게 쓰는 거잖아요. 테이블 더 놓을 수도 있었을 텐데.
저희는 매장이 빨리빨리 도는 매장이 아니고 오래 드셔서 많이 먹는 매장이어서 테이블 단가가 높거든요.
아,
자리를 테이블 하나당 매출을 500 정도로 잡았어요.
한 달 매출이 500으로 잡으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12개면은 곱하기 500 하면은 6천인 거죠. 여기는 6천 정도 나왔을 때 적당한 매장이다, 쾌적한 매장이다라고 세팅을 한 거여서 네, 12개만 놔도 그러니까 회전율이 높으면은 좋긴 해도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고 일을 많이 하고 힘들잖아요.
네.
마진율도 떨어질 수밖에 없고 한 테이블에 그냥 많이 앉게 만들어 버리자.
네.
예, 보통 2인 손님이 많이 없어요. 잘 없어요. 네.
아, 이미 좌석부터가 6인으로 나와 있거든요.
네네. 근데 웨이팅이 주말에는 생길 수밖에 없긴 하죠. 근데 웨이팅이 너무 없어도 안 된다고 생각해서.
조심스레 텐트 안으로 들어가 본다.
이쪽은 이렇게 돼 있군요. 여기는 그럼 주로 어떤 공간으로 쓰이는 거예요?
보통 애기들 와서 들어가서 장난감 저기 대여할 수 있어요.
네.
장난감 대여해서 놀고 여기서 그냥 밥 먹고. 네, 여기 불은 못 들어와서 구워진 거 이런 거 다 먹거든요.
아, 네. 음,
먹고 이런 데서 하이볼 같은 거 드실 수 있고요. 네, 애들 놀기 좋죠.
음.
전 그래서 집이 13채예요.
<laughs> 아, 텐트 포함했어요? 그 정도면 부동산 부자 아니세요?
아, 저 부장 다주택자입니다.
<laughs> 원래 직업군이셨잖아요.
네네.
공군 부사관으로 임관하셨었으니까. 그래도 10년이면 짧은 기간도 아니고 계속 하실 법 했을 것 같은데 갑자기 이렇게 사업을 진행하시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대관령에 3년 동안 있었는데 그때 중간에 뇌출혈이 터졌어요. 그날 퇴근하고 춘천으로 빠지를 하러 갔거든요. 놀러 가서 이제 밤에 밖에 잠깐 바람 쐬러 쪼그려 앉았다가 이제 일어났는데 어지러워가지고 높은 데서 떨어졌어요. 왜 펜션 이렇게 턱 있고 밑에 막 주차장 있고 이런 데 있잖아요.
네. 네네네네.
떨어져가지고 머리로 떨어져서 그래가지고 수술을 하게 됐고요. 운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잘 붙어서 잘 아물고 있다 해서 그런 줄 알았는데 혈관이 잘못 붙은 거예요.
음,
이제 여기를 막아야 되는 수술을 하게 되거든요.
음,
심각했죠. 그때 막 심각했는데 부모님께는 말씀 안 드리고 중환자실에 한 3일 동안 기절해가지고 입원해 있었고요.
음.
와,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 왜냐면 뇌압도 올라가 있고 외상도 있으니까 너무 아파가지고 아파서 기절해서 잠들고.
그럼 부모님은 아직도 잘 모르세요?
아시죠? 이제 네, 많이 회복됐을 때 이제 그때 말씀드렸죠.
지금은 아세요? 굉장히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그때.
많이 놀라셨죠. 얘 또 사고 쳤구나. 그럴 때 생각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나 하고 싶은 거 해야겠다. 해보고 싶은 거 못 해보고 죽으면 아깝잖아요. 한번 해보고 싶은 거 해보자. 재밌는 거 해보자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쭉쭉쭉 준비를 하게 됐고요. 내가 좋아하는 게 뭐지? 그래서 와이프랑 같이 캠핑 가는 걸 좋아했었고, 그럼 내가 하나 차려봐야 되는데 바람 불고 기상 상황에 억제받지 않는 매장을 차리게 됐고요. 그렇게 됐습니다. 네.
근데 이런 사업 시작한다고 하셨을 때 주변 좀 반응은 좀 어떠셨어요?
군대에 있으면은 항상 듣는 질문이 그거예요. 나가서 뭐 할 건데? 잘할 수 있거든. 사회는 지옥이야. 근데 그분들은 안 나가봤거든요. 물론 뭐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잘 될 거다. 그래서 저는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한 거여서 많이 걱정들을 하셨죠. 네. 걱정보다는 나가는 게 부러워하시는 분들이 솔직히 많았어요.
아, 그때 당시에는요? 아, 이건 진짜 <laughs> 장병이나 장교랑 똑같네요.
네. 네, 그렇죠.
반응이. 네. 대표님 오늘 저랑 이렇게 하루 종일 촬영했죠, 오늘. 좀 촬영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처음에 많이 진짜 너무 긴장했잖아요.
아, 맞아요.
고속도로 잘못하고.
<laughs>
네. 근데 사실 지금도 긴장돼요.
아, 진짜로요?
근데 처음보다는 확실히 좀, 네, 잘 풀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뭔가 좀 꿈이라든가 이런 목표, 계획 이런 게 조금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지금 하는 이 사업장을 좀 많이 늘려가지고 사람들이 잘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전국에 늘리는 게 목표고요. 그리고 제 개인적인 목표는 돈 안 번다고 하면 사실 거짓말이잖아요.
네.
네, 돈 많이 벌어서 딸 태어나면은 돈 벌어서 이민 간다 뭐 그런 게 아니고요.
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그 영상에 안 담았는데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아, 그래요?
발미가 좋다고 하셨다.
돈 많이 벌어서 고생 안 하고 살게 해주고 싶어요. 와이프도 좀 편하게. 왜냐면 21살 때 저 만나서 고생을 너무 많이 했어요.
어, 어,
같이 막 돈 모은다고 아끼고 했던 게 너무 빡셌어서 이제는 좀 즐기면서 누리면서 살자 하는 게 목표입니다.
음,
한국에서요.
아니, <laughs> 아, 만약에, 진짜 만약에, 이민을 가실 거라고 하신다면.
네. 네. 아, 저는 한국이 너무 좋아요. 청년분들이 하고 싶은 일을 한 번쯤 도전해봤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아직 너무 젊잖아요. 물론 그렇다고 막 직장 생활을 그만두라는 건 아니고 그래도 한 번쯤 도전은 해볼 만하다. 대신 충분한 준비를 했을 때, 네. 아니면은 그만큼 아, 나 뭐 할 거야, 창업할 거야 해서 돈도 못 모았는데 막 시작하는 것보다는 그만큼 충분한 준비를 하고 내가 아쉬움이 없을 만큼은 2030 때는 해볼 만한 것 같아요.
네.
저는 30살이 늦었다고 생각했거든요. 너무 시작하기 늦지 않았나, 이미 결혼도 해버렸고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요, 너무 젊은 나이에요. 그래도 만약에 잘 안 되더라도 해봤다는 거에서 후회는 안 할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안 해봤으면 계속 생각날 거 아니에요. 아, 나 그거 해볼 걸, 나 해볼 걸 하는 거보다는 실패하든 성공하든 한 번쯤은 해볼 만하다.
음,
근데 이왕 하는 거 성공할 수 있게 많이 준비해서 네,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코리아 2030 화이팅! 화이팅!